당신은 요즘 잘 자고 계십니까? 하루를 마무리하고 몸을 뉘었지만 머릿속은 오히려 더 복잡해집니다. 아무 일도 없는 밤인데도 오만 가지 생각이 몰려옵니다. 내일 실수하면 어쩌지? 혹시 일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 사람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앞으로 이 아이는 어떻게 될까? 몸은 분명 피곤한데 마음은 쉴 줄을 모릅니다. 눈을 감아도 끝나지 않은 걱정들이 마치 무한 반복되는 화면처럼 계속 머릿속을 맴돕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고 시계의 초침 소리만 또렷하게 들리는 밤, 잠들 수 없는 밤은 그 자체로 하나의 고통이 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괴로움은 내가 이 걱정을 멈출 수 없다는 무력감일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도대체 이 걱정은 어디서 오는가? 왜 이렇게까지 밤마다 나를 흔드는 것인가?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은 실체가 없다. 그것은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두려움을 엮어 만든 허상일 뿐이다. 잠 못 이루는 밤의 걱정들은 지금 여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미 지나간 일, 아직 오지 않은 일, 혹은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내 마음이 붙잡혀 있는 상태. 이것이 바로 걱정입니다. 실제로 벌어진 일보다 내가 머릿속으로 만든 상상이 더 나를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걱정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풀리지 않는 감정입니다. 예를 들어 내일 발표를 앞두고 걱정이 많을 때 실제로 두려운 건 발표 자체가 아니라 실수하면 어쩌지라는 상상이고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라는 감정입니다. 그 감정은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저 그 감정 자체를 있는 그대로 마주보는 일이 더 필요할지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수행자들에게 걱정과 불안이 올라올 때 그 감정을 없애려 애쓰지 말고 먼저 그대로 바라보라 하셨습니다. 마음이 요동칠 때 그 요동치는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그 요동 자체를 들여다보아라. 그 안에 모든 답이 있다. 걱정을 없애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오히려 더 커집니다. 잠들기 위해 자야 한다는 생각을 반복할수록 더 잠이 안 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걱정을 없애는 수행이 아니라 걱정을 바라보는 수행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수행을 가르치셨습니다. 첫째, 생각을 끊으려 하지 말고 관찰하라. 잠 못 이루는 밤, 당신의 머릿속은 조용한 듯하지만 실은 수많은 생각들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과거의 기억, 누군가의 말, 해결되지 않은 갈등, 앞날에 대한 불안과 상상, 그 모든 것이 조용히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생각들은 마치 진짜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몸은 긴장하고 가슴은 답답해지고 숨은 얕아집니다. 왜일까요? 생각과 나 사이의 경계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내가 생각을 한다는 자각 없이 생각과 내가 하나가 되어버린 상태. 그렇게 되면 생각은 단순한 마음의 움직임이 아니라 곧 현실이 되고 그 현실은 또 다른 걱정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은 업의 그림자이며 그 그림자를 따라가면 끝이 없다. 다만 그 그림자가 생기는 자리를 보아야 한다. 생각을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없애려는 순간 그 생각은 더 강하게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억누를수록 반발하고 밀어낼수록 되받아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생각을 없애는 힘이 아니라 생각을 바라보는 지혜를 선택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떠오르는 생각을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구나. 이 생각은 어제도 했던 거구나. 또 그 일이 떠올랐네. 익숙한 감정이네. 이처럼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이 알아차림은 생각을 끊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생각으로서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 생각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을 하는 나와 생각 그 자체 사이에 아주 작고 고요한 간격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 간격, 그 틈이 바로 지혜가 피어나는 자리입니다. 이 수행을 우리는 마음의 분별 관찰이라고 부릅니다. 생각은 흐르고 나는 그것을 바라보는 자리에 머무는 것. 생각은 일어나고 사라지고 나는 그 움직임의 흐름을 그저 조용히 지켜보는 것. 이때 당신은 더 이상 생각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생각의 배후에 깨어있는 존재가 됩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습니다. 생각에 끌려가고 감정에 휩쓸리고 금세 또 빠져듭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 사실을 다시 알아차리기만 해도 됩니다. 아, 또 끌려갔구나. 괜찮아. 다시 돌아오면 돼. 이 부드러운 되돌아옴이 바로 수행입니다. 억지로 붙잡지 않고 억지로 떼어내지도 않고 그저 알아차리고 돌아오는 이 마음, 이것이 바로 마음을 다스리는 첫걸음이며 불면의 밤을 이겨내는 수행자의 자세입니다. 걱정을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 걱정은 당신을 괴롭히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깨어날 기회를 주기 위해 잠시 머물러 있는 손님일지 모릅니다. 그 손님을 억지로 쫓지 말고 그저 조용히 바라보십시오. 당신이 그렇게 깨어있는 자리에 머물면 걱정은 어느 순간 스스로 떠나갈 것입니다. 둘째, 숨을 바라보며 현재에 머물러라. 걱정은 언제나 과거의 후회에서 오거나 미래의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반복해 되새기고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상상하며 끝없는 생각의 사슬을 엮어냅니다. 그렇게 마음은 과거와 미래 사이를 방황합니다. 하지만 그 사이 오직 하나의 움직임만은 항상 지금 이 순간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바로 숨입니다. 숨은 결코 어제 쉬었던 숨이 아니고 내일 쉴 숨도 아닙니다. 오직 지금 이 자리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이고 생생한 현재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숨을 따라 마음을 머물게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숨은 늘 말없이 흐르지만 우리는 대부분 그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숨을 의식하지 않을 때 마음은 밖으로 흩어지고 생각은 자꾸 갈라지고 늘어집니다. 하지만 숨을 바라보는 순간 마음은 안으로 돌아오고 의식은 조용히 현재에 닿습니다. 잠 못 드는 밤, 머릿속이 복잡해질 때 지금 이 자리에서 조용히 숨을 바라보십시오. 억지로 고요해지려 애쓸 필요 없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없이 인식해보는 것입니다. 아, 지금 숨이 들어오고 있구나. 지금 숨이 나가고 있구나. 숨의 길이도, 깊이도, 모양도 그대로 두십시오. 그저 알아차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 수행을 수식관, 즉 숨을 세며 관찰하는 수행이라 부릅니다. 고대부터 수많은 수행자들이 이 간단하지만 깊은 방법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번뇌를 가라앉혔습니다. 호흡은 우리의 스승과 같습니다. 조용하고 강요하지 않으며 늘 우리 곁에서 지금으로 돌아오는 길을 가리킵니다. 숨을 바라보다 보면 신기하게도 어느 순간 생각이 조금 멈추고 감정이 가라앉습니다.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난 것 같지도 않지만 몸은 부드러워지고 마음은 어느새 조용한 호수처럼 잔잔해집니다. 이 잔잔함 속에서는 더 이상 걱정이 자리를 잡을 수 없습니다. 걱정은 흩어진 마음에서 자라지만 숨을 바라보는 마음은 흩어짐을 멈추게 하기 때문입니다. 숨은 단순한 생리적 작용이 아닙니다. 숨은 지금 이 순간 나와 삶을 연결하는 가장 섬세한 다리입니다. 당신이 숨을 의식하는 그 순간, 당신은 삶과 다시 연결되고 마음은 다시 지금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물 때 비로소 우리는 걱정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 밤, 걱정으로 마음이 어지러울 때 억지로 생각을 멈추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숨을 바라보십시오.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그 조용하고 부드러운 흐름을 따라가십시오. 숨이 가라앉으면 마음도 가라앉고 마음이 가라앉으면 걱정은 더 이상 당신을 붙잡을 힘을 잃게 됩니다. 그리하여 당신은 다시 잠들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한 문장을 되뇌어라. 잠 못 드는 밤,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을 때가 있습니다. 이 생각이 끝나면 저 생각이 이어지고 그 끝에 감정이 달라붙고 그 감정은 다시 더 깊은 상상을 불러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지쳐가고 마음은 끝없이 흔들립니다. 이럴 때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음을 한 문장에 머물게 하셨습니다. 생각을 억누르거나 억지로 잠을 청하려 하지 말고 그저 한 문장을 선택하여 그 문장 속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장들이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걱정은 실체가 없는 환영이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안전하다. 있는 그대로 괜찮다. 내가 나를 품는다. 마음은 고요해질 수 있다. 그 중에 당신에게 가장 와닿는 하나의 문장을 고르십시오. 그리고 숨을 내쉴 때마다 그 문장을 조용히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는 것입니다. 이 수행은 단순한 암송이나 습관적인 반복이 아닙니다. 그 문장을 통해 당신의 산란한 마음이 하나의 자리로 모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 방향으로 뻗어나가던 생각들이 하나의 문장으로 수렴되고 그 문장은 마음속에 자비로운 씨앗 하나를 틔웁니다. 그 씨앗은 처음엔 미약하지만 반복될수록 뿌리를 내리고 당신의 내면에 고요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왜 문장 하나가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말이 의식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무수한 생각들은 끝이 없고 형태도 없습니다. 하지만 한 문장은 의식의 방향을 정해주고 그 언어 안에 멈춤과 되돌아옴의 힘을 담고 있습니다. 그 문장을 반복하는 동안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생각의 소용돌이에 끌려가지 않고 그 문장에 기대어 자신을 지켜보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수행자들은 이러한 문장 반복을 염송 또는 염염 수행이라 부릅니다. 염송이란 부드럽고 조용하게 마음을 하나의 의미에 고정시키는 수행입니다. 이 수행은 잠이 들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자비의 기도입니다. 한 문장을 천천히 반복하다 보면 처음에는 말로 하던 것이 점차 감정이 되고 마침내 그 문장이 마음의 상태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안전하다. 이 말을 반복하다 보면 정말로 마음이 조금은 안전하다고 느껴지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말을 계속 머금고 있다 보면 지금의 괴로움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이 조용히 피어오릅니다. 이처럼 짧은 문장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자비와 통찰이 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외부를 향한 말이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에게 보내는 말입니다. 혼란스럽고 약해진 나에게 내가 건네는 가장 다정한 속삭임입니다. 그리고 그 속삭임이 반복되면 마음은 서서히 녹아내리고 걱정은 조용히 옅어지고 잠은 억지로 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잠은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어놓을수록 오는 것입니다. 그 긴장과 집착과 조급함을 하나의 문장으로 내려놓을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잠은 이미 시작된 셈입니다. 당신의 입속에서 그 문장이 조용히 흐를 때 당신의 마음속에도 고요한 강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깨어있는 낮의 삶입니다. 우리는 흔히 잠을 잘 자기 위해 밤의 습관만을 바꾸려 합니다. 어두운 조명을 켜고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편안한 자세를 찾아 누워보기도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잠 못 드는 이유는 밤에 있지 않다. 낮에 마음이 흐트러졌기 때문이다. 사실 우리는 하루 종일 자극 속에 노출되어 살아갑니다. 끊임없이 울리는 알림 소리, 계속해서 바뀌는 화면, 누군가와 비교되는 삶, 그리고 해야 할 일에 밀려 제대로 숨 한 번 고르지 못한 시간들. 몸은 움직이지만 마음은 늘 바깥에 달려가 있고 눈은 떠 있지만 정작 나 자신은 깨어있지 못합니다. 그렇게 산란한 낮을 보낸 뒤 밤이 되면 비로소 마음은 그동안 쌓아둔 잔상을 생각이라는 형태로 토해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낮에 흩어지고 밤에 그것이 되돌아온다. 생각은 마음의 그림자와 같아서 낮의 발걸음을 따라 밤에도 함께 걷는다. 이 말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안의 무의식은 낮의 감정과 생각을 기억하고 밤이 되면 그 흔적을 불면, 불안, 반복 사고 등의 형태로 재현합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기 위한 수행은 밤에 억지로 무엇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낮에 어떻게 깨어 있었느냐로부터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낮 동안 쉬지 않고 일만 했고 자신에게 쉼을 허락하지 않았고 끊임없이 스스로를 몰아세웠고 자꾸 남과 비교하며 부족함을 확인했다면 그 하루의 마음은 밤에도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은 아직도 살아남기 위해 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불안한 달림은 잠이라는 휴식 앞에서도 멈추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낮부터 의식합니다. 오늘 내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고 있는지, 지금 내 말과 생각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숨은 얕아지지 않았는지, 몸은 경직되지 않았는지를 끊임없이 살핍니다. 이것이 바로 주야간 수행, 즉 낮과 밤이 이어지는 하나의 흐름으로서의 수행입니다. 낮 동안 마음을 다독이고 몸을 돌보고 비교보다는 자비로 시선을 돌리고 잠깐 멈춰서 지금 이 순간의 숨을 느껴보았다면 그 하루의 파장은 밤이 되어도 고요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수면을 위한 가장 중요한 시작점은 저녁이 아니라 아침입니다. 눈을 뜬 그 순간부터 내가 얼마나 깨어서 살아가는지, 얼마나 마음을 흐트리지 않고 지금과 함께하는지가 그날 밤의 잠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수면이란 몸이 눕는 일이 아니라 마음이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낮에 얼마나 멀리 떠나 있었느냐에 따라 밤에 돌아오는 시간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이제는 밤만 탓하지 마십시오. 잠이 오지 않는다면 낮에 내 마음부터 되돌아보십시오. 거기서 이미 당신의 밤은 시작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조금 더 천천히 움직이십시오. 모든 걸 빨리 해내려는 마음이 오히려 당신을 더 지치게 만들었는지도 모릅니다. 무언가를 끝내야 한다는 강박, 누군가에게 뒤처질 수 없다는 초조함, 지금 이대로는 부족하다는 자기 비판, 그 속에서 우리는 하루를 제대로 살아내지도 못한 채 또 한 번의 밤을 맞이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밤만큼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바라보십시오. 그저 슬픔이 올라오면, 아, 지금 슬픔이 있구나. 불안이 올라오면, 이 불안도 나의 일부구나. 그렇게 말없이 알아차리십시오. 그 알아차림이 감정을 다스리는 가장 큰 힘입니다. 몸을 돌보며 숨을 바라보며 하루를 천천히 정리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얼마나 바쁘게 흘러갔는지, 그 속에서 당신이 어떻게 버티고 있었는지를 차분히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 작은 성찰이 당신의 몸과 마음을 자기 자리로 다시 데려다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들어서면 그제야 비로소 잠이 자연스레 스며듭니다. 기억하십시오. 잠은 해야 할 일이 아닙니다. 수면은 성과나 의무가 아니라 삶으로부터 돌아가는 길입니다. 낮 동안 흩어졌던 의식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시간, 세상 속에 흘려보낸 에너지가 조용히 회복되는 공간, 그것이 바로 잠입니다. 그 길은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힘으로 밀어붙일수록 잠은 더 멀어질 것입니다. 잠은 비워야 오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기대를 내려놓고 통제하려는 마음까지 놓을 때 비로소 그 길은 열립니다. 그러니 오늘 밤 억지로 잠을 자려 애쓰기보다 그저 이렇게 해보십시오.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내쉬면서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바라보는 것, 그 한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 순간 걱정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습니다. 생각이 스쳐 지나가더라도 그저 흘려보내면 됩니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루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깨어있는 나를 부드럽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이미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어느새 자신을 처음처럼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루의 수고, 흘러간 감정들, 잡히지 않던 생각들, 그 모든 것이 지금 이 고요한 자리 안에 그저 머물 뿐입니다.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걱정이 와도 괜찮아지는 마음, 그것이 수행의 본질입니다. 고요히 바라볼 수 있을 때 걱정은 더 이상 당신을 흔드는 바람이 되지 않습니다. 그 밤마저도 수행의 한 부분으로 조용히 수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는 걱정도 불면도 심지어 고통마저도 당신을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더 깊은 자기 자신에게 닿기 위한 하나의 통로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밤엔 아무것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그저 고요히 앉아 이렇게 해보십시오. 잠들지 못해도 괜찮다. 지금 이 순간 깨어있는 나를 바라보며 그 자체로 마음은 이미 편안해진다. 그 문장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밤은 당신의 마음을 회복시키기 위한 은밀한 기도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이 지혜의 길을 걸어가 주시기 바랍니다.